나 예뻐졌대 다 그래 모두 놀래
미용하러 갑니다.
뭐 할 거예요?
못 알아보겠대. 어디서 뭐.
미코 씨를 왜 변기 위에 올리는 거죠?
아, 이곳이 바로 VIP 손님들을 대하는 곳입니다.
오늘 머리 자르나요? 몸통은요?
몸통 저번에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 머리 좀 하고 이제 남는 시간에 VIP 손님을 위해서 제가 서비스로 몸통 길이 안 맞는 부분 조금씩 조금씩 잘라보려고 합니다. 자, 사실은 이게 안 하고 싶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친히 부탁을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미코 자기는 무니까 못하겠으니까 네가 마음껏 물리고 해라 하셔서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. 미코 앉아. 미코 앉아. 절대 안 앉아요. 그러니까 알아서
그러다가 머리 대머리 되면 어떡해요?
말 걸지 마세요.
뭔가 <laughs> 왜 이렇게 그러다 뭐 미코 머리 망하면 어떡해.
사실 이게 한 번 놓으면 끝난. 이제서야 실행을 해봅니다. 한번 보셨죠? 가만히! 무섭죠? <laughs> 이렇게 하면 무섭죠? 이 사람이 영상 문 닫아주시면 제가 빨리빨리 끝내고 나가도록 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앉아.
아이고 예뻐 우리 미코.
미코씨, 오늘 미용 어떠셨어요? 아, 꼴 보기 싫다고요? 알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, 손님.